안녕하세요, 뿔닭입니다. 지금 제가 그 미니어처 재료, 뭐 점토, 뭐 등등 재료를 소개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언니랑 엄마가 와서 완전 시끄럽거든요. 언니 노래 부르고 난리 났어요. <laughs> 지금 소개해볼게요. 일단 점토부터, 일단 제가 거의 다 써서 버린 것도 있고 막 다 쓴 것도 있고 막 그런데 일단은 있는 거대로 막 소개해드릴게요. 일단은 제일 기본적인 점토, 천사 점토예요. 근데 제가 이거 옛날에 썼더니 다 굳었어요, 진짜. 안 굳었던 것처럼 보이지만 다 굳었어요, 진짜. 정말 물을 좀 넣어서 좀 살아난 거지. 다시 사야 돼. 이건 천사 점토가 있고요. 이건 이제 좀 막 올랐잖아요. 천사 점토도 5,000원인가 뭘 올랐잖아요. 아닌가? 모르겠다. 이거는 이거 이거 뭐더라 이름? 대리석 점토인가 뭔가 한 거. 이거 그림 만들 때 잘 써요. 이거는 원래 좀 딱딱한 거라서 아마 안 굳은 걸 거예요. 이거는 뭐 미사사나 뭐 조그마한 말 이런데 조그마한 미사사 그런 데서 팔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아코 화이트 수지 점토예요. 화이트, 이아코 화이트, 이거고요. 화이트 점토. 이거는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입니다. 여기 한 개씩 들었는데 두 개가 들어있어요. 여기. 제 친구가 미니어처 끊어서 저한테 다 줬거든요. 그래서 제 레진도 많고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두 개, 이아코 플라스틱 점토 한 개는 다 준 거고요. 나머지 한 개랑 이거는 친구가 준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완전 미니어처 시작하고 좀 안 돼서 친구랑 교환했을 때 친구가 점토 세트 안에 있던 건데 컬러 점토 보라색, 초록색, 갈색, 파란색이에요. 파란색 이렇게 있고요. 이것도 친구가 준 건데 이건 코스모스 점토예요. 진짜 많이 썼었는데 좀 많이 썼어요. 이건 그레이스 점토고요. 이건 말랑이에요. 그리고 아이콘, 이거는 좀 대세였던 거. 이거 그 액체 괴물 만드는 거. 그래서 한번 사봤어요. 빨간 흰색으로 달랐는데 다 팔려서 좀 옛날에 나서 이사 오기 전에 나서 이건 굳었어요. 그리고 이것도 아이클레이. 이것도 액체 괴물 만들기로 좀 유명했죠. 이런 아이클레이고요. 이런 건 2,000원, 2,000원 네. 하고요. <laughs> 이거는 진짜 그거, 그 이름 다 뽀송이 모래, 뽀송이 모래. 진짜예요, 이거는. 친구가 뽀송이 모래 동생 때문에 모르겠다. 대충 친구 집에 있어서 들고 왔어요. <laughs> 이건 이어폰, 이거 이제 받은 건가? 여튼 이렇게 있고요. 점토는 지금 완전 많았는데 진짜 거의 다 데코돌도 버리고.
아, 안 넣어진다. 아, 그리고 여기 폴리머 클레이 있는데 이거 친구가 줬어요. 이거는 폴리머 클레이는 오븐에 구워서 쓰는 거예요. 이거 폴리머 클레이 그냥 파란색으로 그냥 시험장 한번 만들었는데 이런 오븐에 이게 폴리머 클레이를 구워야지만, 네, 폴리머 클레이는 오븐에 구워야지만 마르는 점토라서 아마 다 아실 거예요. 저한테는 점토가 이거밖에 없어요. 네, 모데나 이런 걸 옛날에 다 버려놔가지고. 그리고 이것도 미니어처 쓸 때 정말 유용하게 쓰이는 핀셋. 이건 진짜 많이 썼거든요, 제가. 이거는 그냥 미니어처 하기 전에 가루쿡 다락인가 몰라요. 여튼 가루쿡을 했었는데 그때도 써왔던 거라서요. 완전 완전 1년은 넘게 됐어요. 아, 모르겠다. <laughs> 여튼 완전 옛날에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여튼 이거 완전 더러워요. 그래서 이것도 이거 쓸 때 같이 쓰던 거라고요. 완전 더러워요, 이거 두 개는. 이건 받은 거고, 받은 거였던 것 같은데 친구 교환할 때. 이거는 친구가 줬는데 그 안에 있었던 거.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거 칫솔, 뭐 이런 거, 이런 붓, 이런 도구들, 칼, 가위 이런 거는 아마 다들 있으실 거예요. 아마. 일단은 차례차례 천천히 설명을 하자면, 일단은 이거는 가위는 그냥 뭐 자를 때, 이거는 그냥 다양하게 써요. 칼도 뭐 토핑 자를 때, 뭐 케이크 조각 뭐 이런 것도 쓸 때도 있고, 여튼 이것도 잘 쓰고 있고요. 이런 거는 붓이 진짜 많거든요. 근데 이런 거는 채색할 때 쓰는 붓들. 그리고 이런 거는 뭐 모양 잡고 나오고 그럴 때 쓰는데, 그렇게 자주 쓰진 않아요. 뭐 이런 거는 액체 괴물 이런 거 만들 때 섞을 거로 잘 쓰고요. 이거는 잘 보시면 이거는 뾰족하고 이거는 안 뾰족해요. 그죠? 그래서 이걸로는 이게 뭐 레진 이런 거 섞을 때 이쑤시개가 좀 아깝다 느껴서 이걸로는 좀 섞을 때도 있고, 그리고 이걸로는 뭐 표현, 판 같은 거 그런 거고, 홍곳이 좀 싸더라고. 500원이었나? 두 개에서 1,000원 주고 샀던 것 같아. 이건 칫솔인데 일회용 칫솔이에요. 일회용 칫솔인데 한번 썼는데 버리기 너무 아까워서 그냥 이렇게 쓰고 있어요. 이게 뭐 표현하는데 이게 표현이 잘 안 돼서 차라리 호일을 더 추천해드리고요. 그리고 파스텔. 파스텔인데 저는 이거를 정말 많이 쓰고요. 이거는 뭐 케이크? 그럴 때는 진짜 이거는 가끔 쓰는 파스텔들. 이건 진짜 많이 쓰는 빵용 채색.
이런 갈색이나 노란색, 주황색 이쪽 진짜 많이 쓰고요. 여기는 제 나머지 뭐 분홍색, 뭐 초록색, 보라색, 뭐 흰색, 흰색도 지금 쓴 적은 좀 있어요. 많아요. 뭐 분홍색 이것도 좀 많이 쓰긴 한데 이건 여기 칼 들어갈 자리가 여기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그냥 여기 놔두고 있고요. 뭐 이런 거 안 이런 건 잘 안 쓰고 이거 진짜 많이 써요. 그리고 이거는 물감. 물감인데 네, 물감이고 그리고 뭐 이쑤시개 뭐 섞을 거. 이건 대부분 진짜 많이, 많이 쓸 거예요. 그리고 지퍼백, 어머 죄송합니다. 지퍼백인데 이거는 미니 지퍼백이고요. 이거는 이렇게 문이 있는 거랑 이거는 투명 미니 지퍼백. 이거는 꽃피스랑 뭐 지퍼백들. 이거는 DIY 뭐 교환 이런 걸 때 되게 많이 쓰고요. 그리고 이건데요. 이거는 진짜 미니어처의 기본 재료들? 왜 좀 근데 좀 비싼 거 있죠? 레진. 나 모르시는 분들 없을 거예요. 이건. 처음에 저 완전 몰랐거든요. 저 처음에 몰랐는데 이렇게 이거는 제가 산 거고 이거는 받은 거예요. 이건 좀 오래돼서 색이 변한 건가? 그래서 자꾸 이것도 이거거든요. 그래도 쓰고 있어요. 네, 레진 이거 대짜리. 이게 10,000원, 10,500원. 아, 기억이 안 나. 그리고 이거는 유광 바니쉬. 이건 제가 산 거거든요. 이거는 받은 거예요. 이거는 미사사 바니쉬. 미사사 맞나? 네, 미사사 바니쉬. 수성 유광 바니쉬. 그리고 목공풀 웨플. 저 이거 액체괴물 만든다고 진짜 많이 썼거든요. 이것도 뭐 붙일 때 좀 많이 썼어요. 네, 그렇고 흰모래, 흰색 모래. 이건 밥 표현, 뭐 그리고 데코 이런 거에 좀 많이 썼고요. 이건 메모지. 뭐 떡내 이런 것도 있고. 이런 메모지는 DIY나 뭐 서클판 이런 걸로 되게 많이 써요. 이건 엄청 이런 거고. 여기 보시면 좀 중요한데 이 표현제들이 있어요. 버터 표현제, 얼음 표현제, 고춧가루, 뭐 튀김, 이거 뭐니? 이거 스노우 파우더인가 모르겠다. 그리고 이건 파슬리. 샐러드 파우더도 저기 있긴 있는데 잘 쓰는 편 아니고. 이거는 칼, 이거 좀 어떤 동생하고, 아니, 어떤 동생 이벤트에 뽑혀가지고 이건 그냥 심심해서 만든 DIY 뭐 이런 거, 단면도 칼이랑 뭐 이거는 옛날에 니스 쓰던 거고, 이건 우드락본드. 그리고 그냥 이런 뭐 막대기 뭐 네, 이런 거 있고 여기 핸드크림 뭐 이런 거는 뭐 액체 막 만들 때 좀 썼어요. 이제 여기는 솔드프로 새긴 점토인데 진짜 옛날에 엄청 유명하게 진짜 잘 썼거든요. 완전 많이 만들고 막 다 써서 또 만들고 이랬었는데 너무 좀 안 한 지 좀 돼서 이게 막 굳었어요. 네, 다시 만들 예정입니다. 이게 굳어서 이건 버려야 되거든요. 여튼 되게 많이 썼어요. 여기 막 이것도 만들고 완전 모데나 같은 점토였는데 언젠가 이거 만드는 거 영상 찍어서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렵지도 않거든요. 영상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진짜 제가 좀 쓰기 좋았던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견출지, 뭐 DIY 할 때 쓰는 견출지, 뭐 그 꾸밀 때 쓰는 스티커나 뭐 그런 거 다 싸게 주고 샀어요. 보호 견출지. 이거는 그냥 뭐 준비물로 샀, 아닌가? 동생이 뭐 준비물 사왔었는데 그래서 남아서 그냥 이런 거? 이거는 되게 싸게 줬던 거, 이거 300원이었던 것 같은데. 야, 이거 좀 잘 쓰는 편이에요. 칸이 이렇게 견출지도 있고요. 견출지 더 있는데 안에 좀 더 있어요. 네, 토핑도 있는데 토핑은 밖에 좀 밖에 있거든요. 제 방 밖에. 네, 또 갖고 오기도 좀 그렇고 그냥 좀 또 똥컬이라서 또 보여드리기도 좀 그렇고 그래서 다음에 토핑 소개를 따로 그냥 하나 올리도록 하겠고요. 뭐 이런 테이프도 좀 쓰고 테이프도 쓰는 편이고 그리고 뭐냐 물티슈도 좀 쓰고 미니어처 재료 여기 밑에 있는데 잠시만요. 뭐 이런 통? 이건 그릇인데 이것도 다 받은 거예요. 진짜 많죠? 여긴 다 받은 거고요. 자, 산 게 하나도 없어요. 다 받았어요. 다 받은 거고 여기 쭉 가면 여기는 그냥 문구점에 파는 거. 이거는 쇼핑몰인데 이건 문구점에서 파는 거. 이것도 받은 거. 아, 이거 안 받았나? 내가 샀나? 아, 기억이 안 난다. 그냥 여기는 수제로 만든 거. 이거 천사점토 만든 거. 그리고 여기는 제가 아까 보여드린 그 점토로 만든, 처음에 보여드렸던 거. 그 제코드 같은 그 대리석 점토 그래. 그걸로 만든 거고. 여기 요거는 이런 거는 제가 DP 하려고 샀는데 이거 다 친구가 만들어서 준 거고 안에 뭐죠 젓가락 숟가락 다 친구가 준 거예요. 받은 그리고 네, 있고요. 네, 그리고 이거 고무판 만들 때 바닥 안 늘어지게 또 되게 많이 썼어요. 더러워요. 이것도 좀 잘 쓰는 편이에요. 이거 쓰는 사람 많이 쓰시는 분 많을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 그릇 만들 때, 이게 안 됐다. 이거 뭐 스티로폼? 이런 걸로 그릇 만드시는 분들 많잖아요. 저도 이런 걸로 밥그릇 같은 거 많이 만들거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엄청 많은데 지금 제 눈에 보이는 거 몇 개만 좀 해드렸는데, 네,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